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 오늘의 요양보호사 뉴스. 대한민국 요양보호사 노동조합은 단일명의 노조원을 위해서도 단체 교섭을 요구하여 임금 및 근로조건 향상을 위한 사측과 교섭을 하고 있습니다. 노조가 교섭을 요구하면 사용자는 자기 게시판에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해서 근로자들이 알도록 게시해야 합니다. 구로구 소재 늘봄 시니어 케어센터는 교섭 요구 사실을 게시하지 아니하여 노조법 제81조 제3항 교섭 거부 및 해태, 부당노동행위로 노동지청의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바 있음은 이미 뉴스로 보냈습니다. 부당노동행위라는 것은 노조의 권리를 침해한 범죄 행위의 명칭입니다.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는 범죄 행위죠. 안산시 소재 고수련 우담점 요양원은 역시 교섭요구 사실을 게시하지 아니하여 경기지방노동위원회 시정신청에 따라 게시했고, 고양시 소재 제1요양원은 교섭요구 사실을 게시했는지 아직은 <laughs> 알 수가 없습니다. 거기 조합원 한 명이 부당해고를 당해서 승소해서 복직명령을 받고 근로자에서는 받았으면 임금 지급하라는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 교섭 요구를 보냈죠. 이미 단체 협상을 체결한 바 있는 논산시 소재 더큰사랑 요양원의 22년 임금 교섭은 노사 합의로 노동부에 조정 신청하기로 하여 노동부에서 14일 오후 2시 조정회의를 하게 됩니다. 관할 지방노동위원회는 충남지방노동위원회, 대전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결렬되면 단체 행동권이 부여됩니다. 소위 파업권을 말하는 거죠. 대한민국 헌법 제33조 노동자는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가진다. 이 권리를 향유할 수 있기 없기. 있기. 요양보호사 뉴스 끝. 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